배우 현빈, 사십 김태평, 과 손예진, 사십 손언진, 이 삼 점 일일 오후 네 시 서울 광장동 쉐라톤 그랜드 워커힐 호텔에서 결혼한다. 호텔 관계자는 삼십일일 뉴시스에 현빈과 손예진이 오늘 오후 네 시 결혼식을 올리는 것은 맞다 고 밝혔다. 다만 유머사이트 등에 올라온 청첩장은 가짜다. 결혼식 장소인 애스톤하우스 주소가 잘못 기재돼 있다. 날짜도 thirty-first가 아닌 삼일티에이치라고 적어놓는 등 조잡하다 고 주장했다. 이날 새벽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현빈 손예진 청첩장이 공개됐다. 영어로 두 사람, 활동명과 결혼식 장소, 시간 등이 적혀있다. 본명을 기재하지 않아 의문을 샀다. 하지만 처음 청첩장 관 련 보도를 한 매체가 입수한 청접장은 진짜인 것으로 확인됐다. 이 사진이 일부 커뮤니티에 퍼지면서 사실관계 등이 와전된 것으로 보인다. 현빈과 손예진은 이날 그랜드 워커힐 호텔 애스톤하우스에서 야외 결혼식을 올린다. 애초 오전 열한 시 웨딩마치를 울리는 것으로 알려졌으나 잘못된 정보로 확인됐다. 축사는 현빈과 절친한 배우 장동건이 축사를 맡을 예정이다. 현빈 손예진 주연 드라마 사랑의 불시착 이천십구 이천이십 박지은 작가도 참석할 전망이다. 손예진과 친분이 깊은 배우 이민정, 송윤아, 이정현, 오윤아 등도 자리를 빛낼 것으로 보인다. 애스톤 하우스는 톱스타 하우스웨딩 장소로 유명하다. 배우 배용준, 박수진, 전 국회의원 지상욱, 배우 심은 하, 지성 이보영, 김희선 부부 등이 결혼식을 올린 곳 이다. 독채 형태로 야외 정원에 꾸며져 있으며 한강이 내려다 보인다. 산중턱에 위치해 보안도 좋다. 이십 점 영 명가량 수용 가능하며 하루 대여비는 이천만 원에 달한다. 두 사람은 지난해 일월 열애를 인정한 지 일 년여 만에 부부 결실을 맺게 됐다. 당시 드라마 사랑 의 불시착 종방 후 서로 호감을 가지고 만났고 연인 관계로 발전했다 고 밝혔다. 이전까지 세 차례 열애설을 부인했다. 영화 협상 감독 이종석 이천십팔으로 인연을 맺었으며 이천십구 년 일월 미국 동반 여행설과 함께 마트 데이트 사진이 공개됐다. 사랑의 불시착에 함께 출연, 결혼 결별설이 불거졌다.